사람은 누구나 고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아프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평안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길에서는 고통이 전혀 없는 삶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때로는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그것은 우리를 괴롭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깊은 부분을 다루시기 위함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교만, 스스로도 알지 못한 욕심, 그리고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마음의 부분들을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빚어가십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손이 닿아 있는 자리입니다. 인간의 손길이 닿을 수 없는 마음의 영역까지 하나님은 그분의 방법으로 만지십니다. 그래서 고통의 시간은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증거입니다. 이 설교는 고통을 두려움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의 과정으로 바라보기 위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낮추시고 새롭게 하시며 결국 그분의 뜻 안에 온전히 세워 가십니다. 첫째, 내 안에 불순물을 걸러내시기 때문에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때때로 보이지 않는 불순물이 쌓여 있습니다. 그것은 교만일 수도 있고 미움이나 비교일 수도 있습니다. 평안할 때는 그 불순물이 드러나지 않지만 고통이 찾아오면 비로소 그것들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해 우리 마음을 정결하게 하십니다. 마치 금을 정제할 때 불 속에 넣어야 진짜 순금이 남듯 하나님은 우리를 고통의 용광로에 넣으셔서 불필요한 것들을 걸러내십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그는 형제들의 미움과 배신을 경험했고 감옥이라는 깊은 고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속에서 요셉의 마음은 다듬어졌습니다. 교만했던 소년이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고 억울함 속에서도 원망 대신 신뢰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 과정을 통해 요셉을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만약 그가 고통의 시간을 거치지 않았다면 그는 여전히 미숙한 청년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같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 안의 불순물을 걷어내십니다. 마음속에 자리한 자기중심적인 생각, 남과 비교하는 마음, 감사 대신 불평하는 습관들이 고통 속에서 서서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순수한 믿음이 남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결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불필요한 것을 태워내시고 진짜 믿음만 남기십니다. 그래서 고통은 저주가 아니라 정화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새롭게 빚으시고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십니다. 둘째, 교만을 깨뜨리고 겸손을 심으시기 때문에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마음 속에서는 일하지 않으십니다.
교만은 하나님이 아닌 나를 중심에 세우는 마음이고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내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깨뜨리시기 위해 고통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고통은 우리의 자만을 무너뜨리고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게 만듭니다. 평소에는 자신이 옳다고 확신하며 살아가지만 고통 앞에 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집니다. 성경에 나오는 느부갓네살 왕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졌지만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께 낮아지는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생각했고 결국 하나님은 그를 들판으로 내몰아 사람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을 인정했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를 회복시키셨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이 버리시는 표시가 아니라 교만을 다루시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마음을 낮추십니다. 순조로울 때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다가 아픔 속에서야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모습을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지고 자랑하던 것이 사라지도록 허락하십니다. 그 과정은 힘들지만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겸손의 뿌리를 심으십니다. 겸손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덕목이 아니라 하나님이 고통 속에서 심어주시는 은혜입니다. 교만이 깨질 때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우리를 낮추는 과정이지만 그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다시 세우십니다. 셋째, 하나님이 나를 다루고 계심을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고통은 우연히 찾아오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허락된 일이라면 그 안에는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만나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다고 느끼지만 사실 그 순간 하나님은 가장 가까이 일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눈에는 고통이 방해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변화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다루시고 그 과정 속에서 믿음의 깊이를 더해 가십니다. 요셉이 억울한 감옥 생활을 했을 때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지만 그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곳에서 요셉을 연단하시며 더 큰 일을 맡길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 감옥의 시간이 없었다면 요셉은 왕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할 만큼 단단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루시는 과정은 언제나 아프지만 그 아픔 뒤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고통은 하나님의 손이 우리 삶에 닿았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우리를 세밀하게 빚으십니다.
우리가 고통을 피하려 할수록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위로하시기보다 그 고통을 통해 진짜 믿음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루고 계신다는 확신이 생기면 고통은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느껴집니다. 결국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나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이 다루시며 완전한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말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안과 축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